안녕하세요, 친구들. 저희는요, 비글자매예요. 오늘은요, 카네이션 컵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됐나요? 준비됐어요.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까가! 자, 먼저 여기에는 컵, 플라스틱 컵, 그 다음에 촛불, 초코, 생크림, 빵. 그 다음에 우리들요, 칼이 있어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까가! 자, 친구들, 한번 시작해볼게요. 일단 껍질 뜯어볼게요. 예. 예. 맛있겠다. 어. 이제 요, 부, 요 부분만 잘라볼게요.
어, 거예요.
이것도 잘라볼게요. 우와. 어? 괜찮아요?
이거요. 음, 떴어요.
죄송해요.
음,
네, 언니 이것만 다 하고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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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내가 입을 거야. 이거? 이거.
자, 줄게.
와우.
이제 컵케이크를 만들어볼게요.
이거만 더?
원래 이렇게 자르는 거구나. 찾기가 엄청 어려워요. 다시 위에 거 가지고 위로 덮어주고 다시 위로 위로 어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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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요. 다시 저거는요, 코코 그 생크림 위에 올려줄 거예요.
너무 맛있다.
너무
여기에 이제
너무 있어. 우와. 다시 올려주고요. 어, 뭐야 뭐야 뭐야. 괜찮아요 뭐. 얘를 덮어주고 어?
어?
이거 좀 뜨거워요.
응. 맛있. 난 이거 해볼게요.
이 정도는 된 것 같고요.
난 이거 해볼래요. 와우.
그러면은요,
이거 좀 여기 도보이.
잠깐 닫으려고 하는데 올라와 있어요. 아! 아!
짱 먹을래요. 음.
이제 잠깐만 이걸 이제 빨간색을 올려볼 거예요. 전요, 이걸요, 껌 머릿속에서 볼 때요, 알록달록색이 있었어요. 그래서 알록달록색을 해볼 거예요. 아, 나온다. 안 나오네.
와우.
그 다음에
이거 이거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많이 먹고 있어요. 엄마 아까 많이 먹어보려고 그랬는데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요.
이것도 같이 그치? 딸기 좀 많이 해. 이제 딸기 이게 조금 막 저는 먹기는 완성을 한 게 다 먹기는 게 더 한 손만 눈 감을게요. 아! 일어나라 집에 다 먹히는 거 아닐세. 오, 이런 뜻이 있었어? 오, 어, 이렇게 더 생크림 올려볼게요. 하얀색 크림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예뻤어요.
응.
아, 친구들 가까이 보실게요. 잠시만요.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. 친구들 이거 보세요. 이쁘죠?
더 부탁할게요.
다 이거 힌트 제발.
안 돼, 이렇게.
짜잔, 컵케이크 완성!
좀, 좀, 어.
자, 친구들 이제 카네, 카네이션 컵케이크 만들기 완성! 바이바이! 멈출게요.